계약서 제대로 안 읽으면 인생이 날아갑니다. 강태풍은 급한 마음에 창고 계약서에 사인했다가 원단 전량을 압류당했습니다. 칠십이 시간이라는 악의적인 조항 때문이죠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집마저 경매로 넘어가 크리스마스 날 길바닥에 나앉았고, 이번엔 안전화 선매입 자금마저 날아갈 위기에 처했습니다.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는 강태풍, 그의 선택은 삼 화와 사 화, 정말 충격적인 전개였습니다. 수입한 원단을 보관할 창고가 없어 강태풍은 항만 주차장에서 밤을 새웠습니다. 그때 아버지 친구 표박호 사장이 창고를 빌려준다고 나섰죠. 어려울 때 돕고 사는 거지 뭐 라며 친절하게 말입니다. 강태풍은 감사하며 계약서에 날인했습니다. 하지만 창고는 지붕이 뚫리고 창문도 제대로 안 갖춰진 최악의 조건이었어요. 폭우가 쏟아지자 강태풍과 직원들이 한밤중에 달려가 비닐을 씌우며 원단을 지켰습니다. 그 와중에 강태풍이 떨어지면서 오미선과 비닐에 감겨 껴안는 장면도 나왔죠. 진짜 문제는 계약서 특약 조항이었습니다. 칠십이 시간 내에 연장 요청 없으면 원단 전량 압류. 강태풍은 이 조항을 보지 못했고 칠십이 시간이 지나자 표박호 사장 회사 직원들이 원단을 실어 나르기 시작했습니다. 강태풍은 표박호 사장을 찾아갔지만 냉담한 대답만 들었죠. 계약서를 정확히 봤어야지. 표박호 사장 아들 표현준은 더 심했습니다. 생각이 없으니까 지 애비도 골로 갔지. 회사로 돌아오니 직원들은 짐을 싸고 있었고 차선택 차장은 폐업 신고서를 강태풍에게 건넸죠. 하지만 강태풍은 폐업 신고 대신 대표 변경 신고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오미선에게 사장이라고 손으로 고쳐 쓴 명함을 건넸습니다. 태풍상사의 상사맨이 되어주시겠습니까? 오미선은 울면서 네! 라고 답을 했죠. 사화는 더 가슴 아팠습니다. 크리스마스 날 강태풍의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서 동산압류팀이 들이닥쳤고 삼십 분 안에 집을 비워줘야 했죠. 어머니는 남편이 마지막으로 사준 밍크코트를 보관하고 있다가 챙겼습니다. 그날 밤 모자는 태풍상사 사장실에서 잠을 청하기로 했고 강태풍은 오르골을 꺼내며 엄마에게 말했죠. 예전엔 길에서 힘든 일 하는 사람들 보고 불쌍하다고 생각했어. 근데 돈은 원래 그렇게 버는 거더라고. 소파에서 잠든 어머니에게 외투를 덮어주며 속삭였습니다. 아빠, 메리 크리스마스. 이제 오 화 예고를 바탕으로 전개를 예측해보겠습니다. 강태풍과 어머니는 오미선 집으로 들어갑니다. 오미선이 상사맨이 되겠다고 한 건 단순히 직원이 아니라 동료로서 함께한다는 의미였죠. 하지만 오미선 가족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? 오 화에서 미묘한 긴장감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.
그리고 강태풍은 부산에서 발견한 안전화 브랜드 슈박의 선매입 자금을 송금했습니다. 안전성을 검증하기 위해 직접 모델이 되어 촬영했고 열 군데 이상 보여줬는데 관심 있는 바이어도 나타났죠. 강태풍은 직접 제품을 검증하고 홍보하는 전략을 썼습니다. 이번엔 성공할 것 같았습니다. 하지만 현장에 도착한 강태풍이 본 건 충격적인 광경이었습니다. 슈박 재고품이 전량 압류당하고 있었던 거죠. 슈박 사장은 건달들에게 돈을 빌렸는데 이자를 갚지 못했고 결국 모든 제품이 압수된 겁니다. 여기서 또 반전이 터집니다. 그 사채의 배후가 바로 표현준이었습니다. 강태풍의 옛 친구이자 이제는 원수가 된 그 사람. 표현준은 의도적으로 슈박을 손아귀에 넣으려 했고 슈박 사장은 그에게 이용당한 겁니다. 강태풍은 현장에서 분노를 터뜨립니다. 내 돈은 내 돈 내놓으라고! 원단 압류에 이어 또다시 표현준에게 당한 거니깐요. 오미선은 처음부터 이 투자를 반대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예상됩니다. 강태풍 아버지와 인연이 있던 부산 큰손 장차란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. 장차란은 강태풍의 상황을 알고 자금 지원을 약속합니다. 자네 아버지가 그런 사람이었지 라는 말과 함께요. 장차란의 도움으로 강태풍은 슈박 공장을 인수하게 될 겁니다. 단순한 중개상이 아니라 직접 매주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죠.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겁니다. 오화의 핵심은 재기입니다. 강태풍은 또 한 번 바닥을 치지만 새로운 기회를 잡습니다. 그리고 오미선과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하면서 둘의 관계도 더 깊어질 것 같습니다. 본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Generate by A I.